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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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하이루 아빠 진영재라고 합니다. 저에게는 아들이 두 명 있는데요. 하나에는 진하이고 또 하나에는 진하루입니다. 직접 낳은 진하이 7살이고요. 또 하나에는 4살 입양하게 된 또 진하루라고 있습니다. 모기. 제가 이 채널을 개설하게 된 계기는요, 2019년 7월부터 입양을 준비하게 됐는데 입양에 대한 정보가 생각보다 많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아내랑 입양을 하기로 마음을 먹고, 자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자, 네이버에 이제 검색을 했죠. 그래서 입양 이렇게 쳤는데 강아지 입양하는 내용이 훨씬 더 많고 아이를 입양하는 내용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보가 부족했어요. 그래서 홀트 아동복지회라는 기관에서 입양을 하게 됐는데, 우리가 이제 뭐 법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나 행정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. 실제로 우리가 아이를 만나서 해야 되는 이야기들, 궁금해하는 것들이 매번 이렇게 기관에다가 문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정보들을 얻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. 제일 좋은 카페는 이제 건모라는 카페인데요. 건강한 입양 가정 모임이라고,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잘 공개가 안 돼 있을 거예요. 입양을 준비하거나 입양을 진행 중이거나 또 입양을 한 가족에게만 열려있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입양을 진행하고 기관에 접수하면서부터 가입이 이루어지더라고요. 처음에 볼 수 있는 정보는 굉장히 적고 점차 점차 저희도 입양 기관, 법원, 행정 절차를 경험하게 되면서 거기서 이제 많은 소식들을 접하게 됐습니다. 그런 입양에 대한 정보들이 굉장히 구하기가 어렵고 힘들었기 때문에 한 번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 겸 입양을 준비하는 누군가에게 정보를 제공해 줄 겸 관심을 가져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소개해주는 채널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이제 저희는 입양을 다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정리해보고 그런 우리가 했었던 서류 접수나 준비했던 것들, 과정들을 말로 설명을 한다면 조금 더 입양을 준비하는 분들한테 쉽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, 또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채널을 개설해봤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 채널에서 공유될 영상들은 이제 주로 입양을 준비하는 행정 자료, 입양을 준비하는 순서나 정보, 서류, 방문해야 할 곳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 입양에 대한 그런 막연한 편견 있잖아요. 예를 들면 처음에 이제 사람들한테 입양했다고 이제 밝히고 나면 너 정말 대단하다, 멋지다, 좋은 일 하네, 너희 부모 어떻게 그렇게 그런 생각을 했어, 내 자식도 키우기 힘든데 <laughs> 남의 자식까지 키울 생각을 했냐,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해주시는데 좋아요, 그런 얘기 들은. 그런데 입양이라는 걸 들었을 때 할 수 있는 반응이 아주 다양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에게 조금 소개를 해주고 싶고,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의 근처에 입양 가정을 만나게 되면 아, 이렇게 반응해줬으면 좋겠다, 이렇게 얘기해줬으면 우리한테도 참 힘이 많이 되겠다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저도 아직 많이 서툴지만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해결이 되더라. 이거는 뭐 입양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냥 어떤 형제 간의 관계에 대해서 진아이랑 진하루가 너무 많이, 진짜 지금 우리 집에 온 지 2달도 채 안 됐는데 너무 많이 싸우길래 걱정이 돼가지고 형제가 얼마만큼 많이 싸우는지 찾아보다가 어떤 논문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형제는 1시간에 평균 6.9회를 다툰다. 의견 차이를 보인다는 거죠. 아, 참 그걸 읽고 좀 안심이 됐습니다. 그걸 위해서, 그런 걸 위해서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합니다. 그 밖에도 특별히 하루 같은 경우는 1세 이상 아동 입양이라고 해요. 또 입양이랑 또 다른 분류를 갖고 있는데, 저도 이제 여기서 처음 그런 용어를 들었어요. 처음에는 연장아 입양이라고 들었었는데 학문 용어로는 1세 이상 아동이라고 합니다. 이거는 좀 많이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저희도 이제 키우면서 찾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지만 아무튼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잠자기 전이나 대중교통을 타고 오갈 때 편하게 볼 수 있는 채널로 꾸려 나가 보겠습니다. 네, 영상을 끄시기 전에
구독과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주세요.
눌러주세요.